안녕하십니까. GBA 농업뉴스입니다. 최근 기후변화로 인해 밀원수가 줄어들며 양봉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경북 칠곡군에서 밀원수인 헛개나무를 심고 양봉산업의 지속가능성을 높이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21일 칠곡군 꿀벌나라 테마공원에서 박근호 양봉협회장과 양봉농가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관 합동 꿀샘나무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양봉 특구로 지정된 지가 꽤 되었지만
식재 행사가 열렸습니다. 칠곡군은 1907년 독일인 구걸근 신부가 서양종 꿀벌을 최초로 도입한 곳으로 국내 유일의 양봉산업특구로 지정됐습니다.
다시 한번 기약하는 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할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칠곡군 내에서도 그에
이날 행사는 정부와 지자체, 양봉단체가 협력해 칠곡군의 헛개나무 단지를 조성하고 헛개나무 꿀을 지역 대표 벌꿀 브랜드로 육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헛개나무는 6월에 개화하며 숙취 해소와 간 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어 주로 한약재로 사용됩니다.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사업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오늘 유도한 세포에서는 항염증이 많이 발현하게 됩니다.
또 벌꿀 생산량이 아카시나무 대비 9배 이상 높은 1헥타르당 180kg에 달해 경제적 가치도 뛰어납니다.
근데 이제 세포 자체가 비대해지는 걸 저희가 억제하는 경우에는 건강기능식품이 식이효소를
식재 행사에서는 어린이들이 주요 인사들에게 헛개나무 묘목을 전달하는 퍼포먼스도 진행됐으며 이후 단체 식재와 함께 꿀벌나라 테마마을을 견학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기후변화로 인한 밀원수 감소에 대응해 2017년부터 전북 진안과 부안, 경북 상주 등 전국적으로 꿀샘나무 식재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아열대 과수 재배가 국내 농업의 새로운 기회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만큼 지도 공무원의 전문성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기술원은 올해부터 도내 농촌진흥공무원의 전문 역량 강화를 위해 아열대 과수 과정을 개설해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은 3월부터 10월까지 모두 9회에 걸쳐 52시간의 과정으로 진행되며 아열대 과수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교육 대상은 경북도 내 농촌진흥공무원 20명이며 도농업기술원과 제주 등 주요 아열대 재배 현장에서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게 됩니다. 지난 19일 개강식과 함께 첫 교육에서는 기후변화와 아열대 농업의 육성 방향에 대한 강의가 진행돼 국내외 아열대 작물 재배 동향을 분석하고 변화하는 농업 환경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이어 실증 시험 포장에서 경북에서 주로 재배되고 있는 만감류, 망고 등 주요 품종 및 재배 특징을 소개하고 기초적인 재배 기술에 대한 현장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번 교육에서는 제주 지역의 아열대 과수 재배 농장을 방문해 실습을 진행하며 현장에서 실제 운영 사례를 분석하고 전문가의 지도를 받을 예정입니다.
기술원은 이번 교육을 통해 지역 농가의 아열대 과수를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지도 역량을 강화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한편 기술원은 지난 2016년부터 2024년까지 도내 44개소 29헥타르의 유망 아열대 과수 시범 사업을 추진했으며 올해는 전국 최초로 아열대 연구소 설립에 나설 계획입니다. 과수화상병 확진 후 매몰 처리하는 공적 방제 기간이 기존 10일에서 7일로 단축되면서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대처가 중요해졌습니다. 기술원에서는 업무 담당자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발생 상황을 대비한 자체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20일 과수포장과 농업인 회관에서 과수화상병 현장 대응과 상황 보고 체계 강화를 위한 실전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경북 지역 화상병 담당 공무원과 팀장 등 60명이 참석해 실제 발생 사례를 바탕으로 현장 대응 체계를 점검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과수화상병 발생 시 즉각적인 신고, 공문서 작성, 공적 방제 조치 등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실무 능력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경북에서는 안동, 영덕 등 세 농가 4.85헥타르에서 과수화상병이 발생해 매몰 방제했습니다. 이날 훈련에서는 과수화상병이 발생한 시군과 미발생 시군으로 나누어 시군별 대응 체계를 발표했습니다. 또 과수화상병 감염이 확인될 경우 나무 수령 측정부터 매몰 작업까지 이루어지는 공적 방제 절차를 직접 실습하며 철저한 사후 관리 체계도 점검했습니다. 이상으로 3월 셋째 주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